일부종사 사실 못하는 사주예요.
맞아요.
음.
사실 저는 지금 이혼을 했어요.
아,
네, 아기는 있는데
네. 폐 쪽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폐요.
호흡기 질환, 폐 쪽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폐렴이랑 기관지로 되게 많이 고생해서 입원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고생하셨구나. 아, 내가 돈이 많이 생기더라도 나갈 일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아,
이런 일적, 그 돈이 나간 건 일적인 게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가족들 때문에 나갈 것 같아요.
네, 가족들이요.
음. 아, 맞아요. 우리 가족들 자체가 다 신이네요. 우리 가족들 자체가 다 신이네요. 그리고 죄송한데 이제 팔자 자체가 일부종사 사실 못하는 사주예요.
네, 그게 무슨,
그러니까 한 남자랑 계속 못 간다.
네,
쉽게 말하면.
맞아요.
음.
사실 저는 지금 이혼을 했어요.
아,
네, 아기는 있는데, 네, 그렇게 됐어요.
네. 안 그래도 일부종사 못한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아기가 몇 살이에요?
아, 지금 이제 7살 됐어요.
7살.
네,
그래도 다행인 게 엄마랑은 잘 맞네요, 아들이.
맞아요.
보통 이렇게 싱글맘이든지 싱글 데디 분들이 오시면은 보통 자식이랑 안 맞는 분들이 많거든요, 키우면서도.
네, 네. 아,
근데 그래도 우리 누나는 그래도 아들이랑 괜찮네요.
네,
<laughs> 근데 문제는 조금 이 친구가 나중에 나이가 들면서 그거는 조금 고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지랖이 좀 넓어.
아, 맞아요.
남일 해결사 역할을 좀 할 것 같거든요, 이 친구가.
아, 남일 해결사.
그런 것만 조금 잡아주시면 괜찮아요.
네,
성품 자체랑 인성은 좋아요.
네,
인성은 좋고, 그리고 우리 엄마는 보자. 와, 되게 순하신데
네.
이상한 아집이 있어요. 이상한 아집이 있어요. 뭐 하나 꼽히면은 이거 벗어나지를 못해.
어, 맞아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내 스스로 내가 갉아먹는 그런 게 있어요.
음,
사업을 하더라도 크게 되고, 그러니까 작은 물에서 안 놀아요, 이런 사람들.
지금 사업을 하고 있어요.
네.
아직 이제 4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게 조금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네. 사업적으로요.
네,
일단은 뭐 본인이 알듯이 일단 나가는 삼재. 특히 이제 1월 달 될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음력으로 1월 달, 이제 양력으로는 2월 달. 요때 한번 조금 휘청하는 게 있어요.
아, 뭐,
휘청하는 게 있고, 그 이후로는 그래도 괜찮은데, 제가 이런 유통 사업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뭐 이게 받는 거에 뭐가 문제가 한번 생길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줄 거 아니에요. 다른 할 때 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조금 이렇게 뭐가 하자가 있다든지,
네, 네, 네. 맞아.
그런 게 한번 있을 수가 있어요. 올해 안에.
네.
근데 그게 뭔가 제대로 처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골머리를 썩는 거예요.
음,
뭐 차라리 여기서 뭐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이렇게 교체해주면 되는데 뭔가 틀어지는 일이 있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그런 건 최대한 비껴갈 수 있게 해드리고, 그리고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데 우리 아들이 기관지 쪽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관지.
기관지 쪽이랑, 그리고 이 친구는 일단 뭐 생년월일을 안 보고 얼굴을 안 봤지만 그냥 느껴지는 기운으로는 이 친구 자체는 되게 외로운 친구거든요.
네,
외로운 사주거든요.
음, 네,
사주 자체가. 고목나무 위에 하나 붙어있는 그냥 매미 한 마리 같은 느낌. 혼자 계속 울고 있고
음,
그런 사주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 친구도 이제 엄마를 닮아서 가물이 있겠죠. 아무래도.
음, 네,
가물이 있는 친구기도 하고 애기가 단명살이 있다 보니까 그래 그것 때문에 엄마가 돈이 조금 나갈 수가 있어요.
네. 아,
명땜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는데 겉과 속이 달라요.
네.
괜찮은 척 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맞아요.
무슨 일이 나면은 엄마 걱정할까봐 괜찮은 척 하는 게 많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좀 외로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기댈 사람이 없고,
음,
엄마도 힘든 거 아니까. 아직 어린 나이지만 좀 철이 일찍 들다 보니까 엄마 힘든 거 알아요.
네,
자기 무의식 중으로도.
어,
그러니까 그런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애기가. 그래서 그게 조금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음,
우리 누나가 그래도 조금만 더 지나면은 괜찮은 남자 들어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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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주 자체가 이렇다 보니까 남자 보기 조금 초년엔 없어요, 이런 분들이.
아,
왜냐하면 신가물 있는 사람들은 결혼을 일찍 하면은 내가 다 짊어지고 내가 다 해야 돼요.
네.
내가 남자 노릇하고 여자 노릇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맞아요.
너무 지치니까 결국엔 헤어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나이가 좀 차고 안정이 되면은 괜찮아요. 괜찮은 사람이 들어와요.
음,
그러기 때문에 아 진짜 이런 말 계속 하기 싫은데 오늘 처음 말하거든요.
<laughs>
굿을 한번 하셔라.
네.
<laughs> 하셔야지 안정이 된다.
음,
자꾸 이렇게 말이 나와요. 근데 그 터주신 자체가 제대로 돼 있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보호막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있으면 뭔가 좀 이상해.
어,
지내면서도 뭔가 막 싸할 때도 있고 막 좀 막 일어나면 막 찌뿌둥하고 막 편하게는 잘 못 자는 것 같아요, 거기서.
어, 맞아요. 어, 네, 네.
그래가지고
가족들 그 심리 상태도 겉으로 봤을 땐 되게 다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되게 불안정하고,
네, 그냥 맞아요. 말 자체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게 있어요. 네.
가족들이 다 착해서 그런지 겉으로 자기도 힘든 걸 잘 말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폐 쪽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폐요? 아,
이 친구도 아까 기관지 조심하라 했는데 우리 누나도 여기 호흡기 질환 폐 쪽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어렸을 때 폐렴이랑 기관지로 되게 많이 고생해서 입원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고생하셨구나. 아, 안 그래도 여기가 막 아픈데 여기가 폐거든요. 이쪽 부분이.
아,
폐 쪽 많이 조심해요. 그리고 폐렴이 어릴 때 걸리면은 나이가 들어도 후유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네. 아,
요즘에 또 시국도 이렇게 막 코로나도 극성이고 이러다 보니까 또 특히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조심하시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올 한 해까지는 상가집은 상가하시는 게 좋아요.
상가집이요? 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본의 아니게 내가 뜻하지 않아도 뭐 누구 돌아가셨다는 말을 들을 수는 있잖아요.
겪었어요. 저 최근에. 네.
그러니까 원래는 그 듣는 것도 안 좋거든요. 지금 수전 자체가 올해까지 안 좋기 때문에 내년 될 때까지는 그 듣는 것도 안 좋아서 안 가는 게 좋고 가물이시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타요.
아,
거기서 들어오는 부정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네.
따로 제가 나중에 뭐 연대면은 그런 거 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뭐 돈 드는 게 아니라 본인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그런 거 알려드릴 테니까 나중에 뭐 갑자기 뭐 생각난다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한번 하세요.
음. 그 돌아가셨다는 분이 저희 그 전에 시어머니셨거든요.
음, 네. 시어머니요?
네. 그래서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뭐 영향을 받거나 뭐 그런 거는
음, 그런 걸 탔을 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건강을 떠나서 돈이 자꾸 새요.
네.
돈이 내가 생각했을 때는 막 이렇게 뭘 씀씀이가 헤프다든지 뭐 어디 쓴다든지 지금 쓰잘데기 없는데 잘 안 쓰는 것 같거든요.
네.
안 쓰는데 이상하게 안 모여요. 안 모이기도 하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안 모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누가 아프셔서 뭐 내가 도와줘야 되니까 돈을 좀 준다든지 그래서 안 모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네. 아,
아니면은 정말 뜻하지 않게 쓰기는 싫지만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상황들이 이렇게 하나씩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럼 저는 2월에 이제 뭐가 뭐 한번 휘청거린다는 게 일적으로 휘청거릴 수도 있고 뭐 가족들 일적으로요.
음, 네. 제가 봤을 땐 일적으로. 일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그 하자 뭐 그런 그게 2월 달인 것 같아요.
아,
제가 봤을 때.
아,
2월인지 뭐 몇 월 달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2월 달에도 일적인 거예요.
네.
분명한 거는. 음,
음, 그럼 제가 올해는 뭐 순탄하긴 하겠지만은 뭐 돈은 계속 새어나가는 그런 연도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내 밥그릇 막 이렇게 잃어버리고 아니면은 뭐 굶고 이런 거는 아닌데 내가 돈이 많이 생기더라도 나갈 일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예, 예. 아,
한마디로 사업이 만약에 올해 갑자기 잘 된다고 해도 거기에 대해서 또 뭐가 돈이 나갈 거예요.
아,
이런 일적, 그 돈이 나간 건 일적인 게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가족들 때문에 나갈 것 같아요.
네. 가족들이요.
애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형제, 뭐 사촌 뭐 이런 식으로 가까운 친척들 때문에 돈이 나갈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 자꾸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 삼재를 잘 이번 연도를 극복해 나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제가 좀 평탄해질 수 있을까요?
사실 평탄해지려면은 우리나라는 그래도 40 넘어가서 조금씩 괜찮아지는데 지금 이제 일어날 일들을 이거를 함으로써 이제 막아가자는 거예요.
네. 마흔 넘어가. 네.
제 말은.
아,
차라리 어차피 돈이 이걸 안 하더라도 돈이 나갈 거란 말이에요.
네.
그 차라리 그냥 나 좋으라고 하는 거 하자 이러고 가족들 좋아하는 거 하자 해서 그냥 차라리 거기에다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음,
굿을 하실 때 주의사항이 뭐냐면은 시작 전이랑 시작 후에 며칠 동안은 그 이제 부정한 것들을 하면 안 돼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욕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쁜 걸 본다든지 뭐 잠자리를 가진다든지 그런 거는 조금 피하시고 한 일주일 정도, 3일 일주일 정도는 그래도 조심을 하시고 하고 나서는 한 달 동안은 조심을 원래 해야 되는데 보통 그냥 한 3일, 판결은 한 3일 정도가 되니까 3일간은 뭐 조심하세요 이렇게 알려줄 거예요, 저희가.
아, 예, 예. 아, 네. 음, 네. 아, 네. 아,
그렇기 때문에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형편 맞춰드려서 해드리니까 나중에 생각 있으시면 연락 따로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